안녕하세요. 사진작가 김정동입니다. 어, 오늘은 그 라이트룸 그 메뉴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왜냐면 라이트룸이 뭐 사진 편집하기에는 가장 쉬운 프로그램인 것 같고, 어, 그리고 쓰시기도 편하고 여러 가지 이제 뭐 사진을 많이 찍으시거나 이럴 때도 분류할 때도 어, 손쉽게 적용할 수 있고, 또 남들이 썼던 그런 프리셋들을 또 가져와서 또 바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포토샵은 사진을 보정하고 편집하는데 이제 조금 더 심화되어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라이트룸은 가볍게 사진을 분류하고 편집하는, 예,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뭐 손쉽게 쓰시거나 또 다양하게 이제 휴대폰에서도 앱으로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라이트룸 클래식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라이트룸에 대해서 어, 어떤 흐름으로 가지고 사진을 출력하는지 이렇게 가볍게 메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불러오실 때 이렇게 폴더가 있는데 이 폴더를 그냥 그대로 드래그 하셔가지고 이 아이콘 위에 탁 올려 놓으시면은 어, 이렇게 라이트룸이 바로 열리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메뉴에서 바로 따로 불러오기 하실 수도 있는데 어, 우선 제가 이제 사진은 지금 영문판인데 제가 이제 포토샵 처음 나올 때부터 이제 영문판을 써가지고 그 제가 단축키라든가 이런 거 한글판으로 그냥 손쉽게 얘기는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메뉴 구성은 거의 다 비슷하게 똑같기 때문에 영문판이냐 뭐 한글판이냐 이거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냥 쉽게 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진을 이렇게 불러오게 되면은 어, 제가 체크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 스페이스바로 누르셔도 되고 뭐 그냥 이렇게 해제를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혹시나 실수로 이렇게 사진을 이제 이렇게 탁 누르시면은 이 사진 크기 확대만 되거든요. 그럼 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View Grid로 바꾸시면은 이렇게 예, 사진을 확대하실 수도 있고, 여기 썸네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더 크게 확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사진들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렇게 출, 어, 불러오기 이렇게 하시면은 import 누르시면은 사진이 이제 여섯 장이 불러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총 그 메뉴를 보시면은 약간 다를 수가 있는데, 제가 오른쪽 제일 위에 보시면은 메뉴가 지금 맵이라든가 도서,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드, 그 다음에 프린트 이런 것들이 다 지금 생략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를 누르시면은 되는데 저는 이제 지금 작업실이 아니고 집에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기 때문에 주로 많이 쓰이는 이제 라이브러리랑 그 다음에 디벨롭, 웹 이렇게 세 가지만 지금 써놨는데, 뭐 지금 라이브러리랑 이렇게 디벨롭 요 현상이 있는 부분을 가장 제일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어 그냥 주로 많이 쓰는 기능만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 우선은 사진을 이렇게 불러오시고, 뭐 사진이 지금 여섯 장이지만 만약에 이제 뭐 백 장, 이백 장 이렇게 <clears throat> 많이 넘어가시게 되면은 사진을 막 고르기가 너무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진이 아 괜찮다고 싶은 사진은 선택을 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따로 분류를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저는 이제 별도 뭐 쓰긴 하는데 뭐 주로 flag를 많이 씁니다. 그 P와 이렇게 U를 많이 쓰는데, P 하시면 이렇게 flag 모양 깃발이 하나 꽂혀집니다. 이렇게 꽂혀지면은 내가 나중에 원했던 이 flag 한 사진만 이렇게 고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아래쪽에 필터에서 그 flagged 이렇게 깃발이 꽂혀 있는 이 부분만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 사진 두 장만 이렇게 예, 골라주고, 아까 처음에 그냥 이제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unrated 이렇게 해주시면은 별 점을 또 줄 수가 있는데, 여기 별점을 예를 들어서 뭐 일 점을 주고 싶다 그러면은 이 아까 제가 줬던 그 값들이 숫자가 이렇게 보면은 제가 보면은 여기 일이라는 숫자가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이렇게 제가 클릭을 해서 줄 수도 있지만은 어, 여기 값들을 뭐 이 점, 삼 점 숫자 키패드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하나도 안 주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영을 눌러 주시면 되고, 예, 그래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아, 이 사진 조금 좋다 이러면은 별점을 줄 수도 있는데, 저는 별은 잘 쓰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제 좀 더 사진을 세분화시키고 싶다 그러시면은 여기 또 분류해서 아까 별을 줬던 거를 뭐 조금 더 내가 어, 같은 값을 주거나 안 그러면 이 별보다 밑에 값들만 고른다거나 이렇게 분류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분류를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쓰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진 뭐 천 장 정도 찍어도 마음에 드는 게 뭐 한 서, 두서 장밖에 없기 때문에 어, 크게 이제 뭐 하진 않고 이 flag를 꽂았던 거부터 다시 또 거기서 또 분류를 하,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타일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뭐 색상으로 분류하시는 분도 있고, 안 그러면 여기 보면은 키워드로 이제 또 분류하시는 분도 있고 한데, 어, 뭐 편한 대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은 사진을 이렇게 불러오시면은 어, 만약에 이제 제가 이 flag 한 사진을 이렇게 좀 비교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어, 보통은 C키나 N키를 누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어, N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의 사진, 뭐 네 장, 다섯 장, 여섯 장 이렇게 다 비교해서 보실 때, 아, 나 이 사진 좀 별론데 하면은 여기 X 표시를 누르시면서 하나씩 빼시면은, 네, 되고, 그 다음에 이제 C 같은 경우에는 그 기준되는 사진이 있으면은 그 사진과 이 사진을 비교하실 때 또 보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래쪽에 그 메뉴들이 뭐 여러 개 있거든요. 이렇게 한 장씩 볼 때, 여러 개 볼 때 이런 식으로 어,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뭐 단축키를 꼭 뭐 C, N 이렇게 안 외우셔도 이렇게 아이콘만 가지고서도 충분히 그 선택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쉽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라이트룸의 장점은 이제 이렇게 딱 종료를 하셔도 다시 켜면은 내가 여기 불러왔던 폴더 목록이 그대로 지워, 지우지 않는 이상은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폴더도 뭐 지울 수도 있고 이름을 다시 설정하실 수도 있고 어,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크게 뭐 어려운 건 없고, 그리고 이제 디벨롭 현상 부분에서 가시면은 어, 여기 뭐 특별히 뭐 어려운 건 없습니다. 한번 해보시면은 쉽기 때문에 천천히 따라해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오토라는 게 있습니다. 오토는 나 이 사진 정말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러실 때는 오토 그냥 눌러주시면은 자동적으로 그냥 알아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내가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럴 때는 다시 리셋을 눌러주시면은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전부 다 초기화가 된다는 말이죠. 자, 그리고 내가 여기서 흑백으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비엔더블유 흑백으로 바꾸셔도 되고, 단축키는 V로 이렇게 V만 누르셔도 흑백으로 금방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이제 아, 나 여기 화이트 밸런스를 좀 바꾸고 싶은데 이렇게 하실 때는 여기 오, 오토를 그냥 내가 잘 모르겠다고 하면 오토를 누르셔도 되지만은 여기 스포이드를 누르시면은 내가 원하는 이 부분을 흰색으로 바꾸고 싶을 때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바로 화이트 밸런스를 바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서 조금 더 차가운 느낌을 조금 더 주고 싶다 그러면은 방향키를 아래로 누르시면은 점점점 차갑게 변하고, 올-, 올리시면은 점점점 올라가고, 예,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나 여기서 이 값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 라고 얘기할 때는 Alt 키를 눌러주시면은 여기 보면 눈 모양이 이렇게 바뀌죠. 자, 이렇게 바뀌기도 하고, 여기 있는 값들을 제가 이렇게 조절하면은 만약에 제가 어, 노출을 너무 오버했다 이러면은 Alt 키를 눌러주시면은 이 리셋이라고 뜹니다. Alt 키를 눌러주시면은. 그리고 여기 눈 모양에 있는 아이콘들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런 거는 toggle을 이제 켜고 끄고 하면은 이 톤 커브가 적용이 되고 안 되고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Alt 키를 누르면은 여기 텍스처라든가 뭐 채도 이런 것들을 내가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조절했다. 이렇게 조절을 했는데, 아, 내가 원하던 이 값들이 아닌 것 같아 라고 이렇게 할 때는 Alt 키를 눌러주시면은 이 값들을 이렇게 각각 리셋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다가도 좀 잘 어려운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시면은 Alt 키를 눌러서 이렇게 조절하셔도 되고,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히스토리라고 있는데 이 히스토리 이 값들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원래 내가 작업했던 이 값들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뭐 하시다가 실수를 하시면은 다시 이렇게 돌아가시면 되니까 뭐 어렵지 않게 천천히 그냥 눌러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톤 커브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뭐 이 앞에 다른 강좌할 때도 설명을 했지만은 요 선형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포토샵에서, 아, 그 라이트룸에서 어, 그 한계치까지 안 벗어나게끔 자동으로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그래서 적정한 값들을 내가 잘 몰라도 라이트룸에서 알아서 이렇게 조절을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 또 옆에 보시면은 이 포인트 커브라고 이렇게 점을 하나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값들을 또 이렇게 원하는 대로 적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실수를 하시면은 이렇게 그, 어, 여기 마우스 포인트를 클릭을 해서 이렇게 델, 어, 어, 보자. 여기. 어, 잠깐, 이게, 아, 아, 한글 키라서 키가 잘 안 먹었는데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해가지고 del control point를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예, 이렇게 지워지기도 하고, 또 여기서 Alt 키를 눌러주시면은 다시 리셋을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톤 커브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자기가 세팅했던 그 값들도 하실 수가 있고, 뭐 강하게 약하게 이렇게 다 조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이것도 커브도 천천히 만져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는 뭐 각각 채널, 알지비 채널이라서 이 채널대로 또 만지시면은 그 채널에 따라서 또 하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컬러 믹스 같은 경우에는 어, 내가 원하는 색조와 채도, 그 다음 밝기, 명도를 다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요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면은 내가 원하는 이 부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를 꾹 누른 채로 오른 이 위아래나 이렇게 조절하시면은 값들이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원하는 값들을 조금 더 바꾸고 싶다. 그럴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좀 더 있는데 눈 있는 데를 좀 더 밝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요 값들을 어 보자.
요 값들을 꾹 눌러주시면은 조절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더 밝게 하실 수도 있고 작게 하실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채도도 좀 더 높이고 뭐 낮추고 이런 식으로 그 분위기에 따라서 이제 천천히 이렇게 조절해 보시면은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컬러 믹스, 이, 어, color grading, color grading 같은 경우에도 컬러 믹스와 거의 비슷하지만은 조금 더 이제 톤의 그 어두운 톤이라든가 중간 톤, 그 다음에 밝은 톤, 그 다음에 이제 전부 다 합쳐서 이렇게 작업을 할 때 내가 원하는 그 색깔을 낼 수 있게끔 또 조절을 하기 때문에 여기 보면 밑에도 명도를 이렇게 또 조절하면은 그에 따라서 또 밝기도 조절하실 수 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디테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부분에 sharpen을 주는 건데, 어, 마우스 여기 보시면은 내가 줌하는 영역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쭉 오시고요. 사람이 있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사람이 있는 부분이 이제 보여지고, 여기를 보시면서 작업을 하시면은, 어, 조금 더 디테일한 작업이 되고, 그 다음에 컬러 노이즈가 있다 그러면은 이렇게 노이즈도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은, 어, 손쉽게 그 이런 디테일 값들을 sharpen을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뭐 color correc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색수차를 조절하실 때, 지금은 뭐 색수차가 없어서 좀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스포이드를 가지고, 어, 내가 이런 부분에 이제 색수차가 좀 있다, 그 보라색 색수차가 있다 그러면은 이런 수차들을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되는데, 지금은 이제 이 값이 색수차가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 지금 값이 적용이 안 되는데, 이런 값들을 조절하면은 그 색수차 있는 부분이 없어지면서 약간 채도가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하고, 그 다음에 여기 사진에 또 vignetting을 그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변부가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작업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값들도 이제 여기서 조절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transform하고 여기 보면은 이제 제일 위쪽에 보면은 이제 크롭 기능이 있는데 이 단축키가 R입니다. 이 기능하고 transform 이 기능을 잘 활용하시면은 기울어진 사진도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뭐 나는 좀 잘 모르겠다 그러시면 여기 오토를 눌러주시면은 알아서 사진이 딱 정렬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이제 어, 수직이나 수평 구도로 할 수 있고 회전도 할 수 있고 다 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아래 그 크롭 이 체크를 한 번 더 하시면은 내가 이 값들을 조절하다가 이렇게 빈 여백이 생기죠. 빈 여백이 생기는 거를 없애주기 위해서 그 없앤 거를 다시 크롭을 하겠다라는 옵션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과하게 이렇게 한 다음에 손을 떼면은 이 부분만 딱 크롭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원래 있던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기울기가 더 있는데 원래 이 값을 체크 해제 안 하시면은 이제 아까처럼 빈 여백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내가 잘못 크롭 한 것 같다 그러면은 리셋 이렇게 누르시고 예 하고 다시 딱 값을 누르시면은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렌즈 블러 같은 경우에도 뭐 요즘에 카메라들이 전부 다 옵션이 좋아가지고 내장으로 이제 뭐 vignetting을 줄인다거나 렌즈 왜곡을 없앤다거나 이럴 때도 라이트룸에서 자동으로 그 값을 불러와 가지고 자동 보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거는 쓸 일이 없고, 어, 그 다음에 칼리, 어, calibration도 특별히 쓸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펙트 같은 경우에는 어, 사진에 이제 조금 더 노이즈를 좀 더 주는 효과를 이제 많이 쓰기 때문에 뭐 오래된 느낌, 필름 효과를 내실 때는 이 값들을 또 조절하시면은 이제 적당히 조절하시면은 또 색다른 느낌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또 보셔도 되고, 어, 내가 원래 작업했던 것과 원본을 비교해 보실 때는 엔터 키에 있는 위에 있는 원 키를 눌러주시면은 원래의 사진과 이렇게 비교하시면서 또 작업하실 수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내가 원했던 이런 값들을 저장을 해놓고 어, 다음 사진에 또 쓰고 싶다 그러실 때는 여기 프리셋을 누르시면은 여기에 Create Preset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내가 원하던 이 값들을 다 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가 빼고 싶은 값들 이런 것들은 다 여기서 빼고 넣고 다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Create 딱 눌러주시면은 어, 유저 프리셋, 어, 유저 프리셋에 쭉 내려가 보시면은 이제 강자 수정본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다른 사진에도 내가 넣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강자 수정본 이걸 탁 누르시면은 원래 있던 사진과 네, 똑같은 값이 그대로 적용이 되어서 또 이 사진에도 쓰실 수가 있고, 만약에 이 사진 외에도 내가 나머지 이 번부터 오 번 사진을 그냥 하고 싶다 그러면은 컨트롤 키를 누르셔가지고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누르시고 싱크를 누르시면은 내가 여기서 또 아까 세팅했던 값들 중에서 빼고 싶은 거 빼고 넣고 싶은 거 넣고 이래서 싱크를 눌러주시면은 동일하게 앞에 이 육 번 했던 사진들과 똑같은 값들이 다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그래서 이제 내가 했던 값들을 또 저장하실 수도 있고, 어, 내가 또 여기서는 좀 더 밝기를 좀 어둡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다시 이 강좌 수정본에 가셔가지고 마우스 오른쪽 하시고 업데이트 세팅을 딱 해주시면은 또 내가 세팅했던 그 값들을 다시 똑같은 이름으로 이제 updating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또 여러 가지 프리셋이 또 괜찮고 또 모든 사진에 똑같은 프리셋이 다 적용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 값들을 조금 조절해서 다시 업데이트해서 이름 바꾸시고 하시면은 어 다음에 뭐 사진을 여러 개 있을 때도 뭐 한 번에 탁 그 적용하실 때는 손쉽게 그 프리셋만 있으면 적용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나중에 이 사진들을 다시 출력을 하고 싶을 때 내가 원하는 사진 이렇게 두 개만 출력하고 싶다. 그럴 때는 또 파일에 오른쪽 하셔가지고 Export Control Shift E를 누르시면은 이제 내가 원하는 이 값들을 이렇게 저장을 해 놓을 수 있는데, 내가 원하는 폴더의 이름을 정할 수도 있고 그 다음 파일 이름도 내가 정할 수가 있고 그리고 파일 크기라든가 사이즈 이런 거를 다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dd를 누르시면은 이제 그 포맷만 그대로 출력이 되게끔 뭐 예를 들어서 인스타그램을 하실 수도 있고 뭐 또 블로그라든가 이렇게 여러 가지 올리실 때 이제 저장을 해 놓고 누르시면은 다음에 편하게 바로 하고 export 이렇게 출력하시면은 손쉽게 사진을 불러오고 편집하고 그리고 출력까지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렵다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시면은 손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